안녕하세요, 황삐꾸입니다. 오늘은 감자 삶는 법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압력 밥솥에 감자 삶는 법. 일단 감자를 깨끗이 씻었어. 감자를 씻어가지고 압력솥, 압력솥에 삶습니다. 여기 삶습니다. 감자를 삶으실 때 휴지를 한 장 깔고 밑에, 그리고 씻은 감자를 이렇게 담고 물, 물을 약간 넣어주고, 물을 약간만 넣습니다. 많이 넣지 조금만 넣고, 그 다음 소금 있으면 소금 조금 치면 되겠습니다. 예, 압력솥에 넣고 그냥 압력 치사만 눌러버리면은 감자가 삶깁니다. 이렇게 그냥 쌀 간단하게 삶을 수 있습니다. 타지도 않고 껍데기도 잘 그렇습니다. 예, 감자가 다 삶겼습니다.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타지도 않고 아주 맛깔스럽게 삶겼습니다. 이런 식으로 삶으면 타지도 않고 수분도 없고 해서 타박거리고 참 맛있습니다. 이상은 감자 삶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